자, 이제 뱀주사위 놀이 하는 거죠. 이거 최대한 빨리 가야지 나중에 네퍼랑 싸울 때 빨리 돌아옵니다. 그런 엄청 중요한 때에 지구에 또 다른 그림자가 움직이려 하고 있었다. 갈릭의 아들이 부활을 위해서 대도한 것이다. 지금이야말로 신을 쓰러뜨리고 이 내가 세계의 지배자가 되는 것이다. 남은 것은 세계의 드래곤볼. 자, 찾아오는 거다! 그동안 이제 얘들도 이제 카린탑에 모여서 지금 회의를 하는 거죠. 어, 너희들 두 명씩 조를 짜서 이제 각자 드래곤볼을 뭐 찾도록 하거라. 자, 이제 짜야죠. 뭐 조를 어떻게 할까? 북, 동, 선대 어차피 나중에 다 모으게 돼 있는데 피콜로 둘이 뭐 대충 그냥 해 그냥. 이렇게 하면 되지 그냥. 자, 이제 뱀주사위 놀이 하는 거죠. 이거 최대한 빨리 가야지 나중에 네퍼랑 싸울 때 빨리 돌아옵니다. 따다다 따다다. 어, 뭐야? 그냥 이렇게 갈 수 있네? 아니 이거 뭐야? 그냥 그냥 이렇게 갈 수 있잖아. 뭐야 이거? 이 찌꾸루 게임이라서 그런가 보다. 그래도 요건 요건 해야 돼. 요건 중간에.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. 몇 개만 할까? 필. 필이 은근히 되게 잘 나오네. 어, 육렙 좋아. 기억력이 좋지도 않아요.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번 싸워봅시다. 아, 내가 라데치도 이겼어 내가. 자식이요. 라데치도 이긴 내가 니들 하나 못 잡겠나. 어! 와, 씨, 데미지 봐라. 백이 넘어가네. 하! 아이, 경치 별로 안 줘. 뭐 그런 공간이다 보니까. 너 어디 어디 가는 거야? 난 계왕님에게 가는 거야. 오, 카리님 카드를 얻었다. 생각해보니까 카드 이것저것 많이 얻었죠. 신님. 한 명의 에이치피를 최대로 회복한다. 얘는 둘 다 회복시켜주는데 조금만 해주고, 염라 대왕은 그 공격 Z 해주는 거죠. 이건 방어 Z. 자, 뽑기의 시간이 어, 아니구나. 야, 나 돈 없어 임마. 아, 이거 돈으로 살 수 있구나 이거. 아, 아 이거 돈, 돈 주고 살 수가 있네. 야, 다 왔다. 저기다. 저기가 계왕님이 살고 있는 곳이야.
<laughs> 나는 응, 까이용 까이요 까이요. 이거 뭐, 뭔 뜻이죠 이게?
이게 도대체 뭔가요?
저, 저 말장난인데 저것도. 계왕의 그 말장난, 이거 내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.